네. 은호야, 여기가 어디야? 저는 지금 엄마랑 우노랑 이지랑 같이 호텔 오크우드에 왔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았어?
산타 할아버지네. 그 크리스마스 이브에 이렇게 호텔 온 게 저는 솔직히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laughs> 원래 크리스마스에는 전 안 나가거든요. 근데 나와봤는데 완전 크리스마스 분위기네. 우노는 지금 자다 깼어요. 산타 할아버지한테 한번 가봐. 크리스마스 트리네. 와, 여기가 오크우드 37층이에요. 엄마 무서워. 우와, 우노야 이거 봐봐. 엄청 멋있지? 넌 무섭지도 않아? 우노 지금 기분이 거기 왜 들어가니? 하 참나. 여기 왜 들어가? 아이들은 너무 좁은 공간을 좋아해요. 난 들어갈 수가 없잖아. 가자. 몇 층이야?
40층.
우노, 우리 40층 간대. 엘리베이터 거기 아니고요. 여기에요.
40층. 은호야, 일로 와. 들어가자.
저희가 좀 넓은 룸을 했어요. 와, 냉장고 엄청 크다. 여기 들어오니까 인덕션도 있고 레지던스라 그런지. 어머, 이거 뭐야? 식기세척기야? 이야, 식기세척기다. 한번 써보고 싶다. 마스크도? 너무 좋아? 와,
와, 좋아!
여기가 레지던스인데 이렇게 거실이 있고 식탁도 있고 이렇게 방이 이게 1번 방. 1번 방에는 화장실이 있네. 와, 와, 욕조도 너무 좋다. 와, 욕조에는 저게 뭐예요? 저거 TV도 있네. TV가 진짜 잘 되려나? 그리고 여기 샤워실이 하나 있고 변기가 하나 있어요. 우와, 우리 은호 엄청나지? 여긴 드레스룸. 여긴 집 대신 살아도 되겠다. 여기도 옷방, 금고방, 2번 방. 와, 여기도 이렇게. 아, 좋다. 으짜!
<laughs> 와, 너무 좋다. <laughs> 뭐 하는 거야? 우노는 이렇게 눕는 걸 되게 좋아해요.
엄마, 엄마, 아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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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도 누워? 엄마도 누워? 알, 비켜? <laughs> 아이 좋아, 아이 좋아. 그래서 이렇게 방이 두 개. 여기 화장실이 하나밖에 없나? 여기 화장실? 화장실이 이렇게 두 개. 여기는 샤워 부스만 있는 화장실이에요. 파티를 위한.
냉장고 엄청 넓어.
초밥 맛있겠다.
이거 먹을 거야.
이거는 이따가 저희 아빠, 친정아빠가 입고 나타나서 산타 할아버지를 해줄 거예요. 이건 저희가 이진님이 어제 <laughs> 생방에서 포장했던 거. 제가 살짝 배가 나왔어요, 지금. 보면 이렇게? 이렇게 보면 알려나? 배가 조금 나왔죠? 이제 진짜 임산부가 돼가는 것 같아요. 배가 왜 이렇게 내려와 보이지? 지금 제가 우노한테 감기 옮아가지고 어제 생방도 못하고 조금 컨디션이 난조예요. 완전히 메롱해요, 지금. 콧구멍이 너무 아프고 우노한테 감기가 되게 독한 게 옮았나 봐요. 우노가 어린이집에서 감기를 옮아오고 우노 약 먹고 치료하는 도중에 제가 옮았는데 문제는 저는 임산부가 그렇게 쓸 수 있는 약이 없는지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타이레놀만 먹고 버티고 있는 중인데 임산부는 진짜 아프면 안 되네요. 생으로 버티기가 정말 힘들어. 정신이 혼미해. <laughs> 혼미해요. 그래도 오늘 크리스마스를 잘 보내야 되니까 화이팅 힘내고 커피 좀 마셔야겠어요. 오늘 뭐해? 아,
그러면서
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까기.
우노 되게 좋아해 이런데.
버거벙데이. 어이, 버거기기.
깜빡이 깜빡이. 애기들이 이런데 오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엄마 카타는 병들게.
그랬어? 여기 너무 좋지? 올려줘? <laughs> 이렇게 침대에 눕는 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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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인형, 인형이야? 인형이랑? <laughs> 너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누나, 어때? 엄청 높지?
네.
에.
부.
우.
부, 너무 좋아, 우노? 우노는 참 이런 데 좋아해, 그지?
우와.
여기 되게 좋다.
왜? 왜?
우는 척, 우는 척 한다. 우는 척 한다. 아, 민망해.
아직 안 왔어.
어? 침 뱉는 거야? 뭐야?
따.
다 점프! 아니, 갑자기 그거 왜 먹어? 먹는 거 아니야, 그거. 끼리 먹는 거 아니야. 자, 판다 잡아서 점프!
너 무슨 거인족이야? 따다다단단단단단단단 딴따다따따. 아.
지금 이지님이 저희 친정아빠가 거의 아래 도착하셨다고 해가지고 모시러 갔거든요. 모시러 가면서 이제 이 앞에서 산타 할아버지로 분장을 할 거예요. 포장을 해놨던 그 선물을 가지고 우노한테 산타 할아버지가 된 것처럼 선물 전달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지님이랑 친정아빠가 올라오시는 걸 기다리고 있어요. 우노는 지금 핑크퐁을 열심히 보고 있어요. 딸기를 줬는데 딸기 이렇게 먹은 거예요. 이게 뭐야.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봐봐요. 딸기를 이렇게 먹었어. <laughs> 없어서 못 먹는 귀한 딸기를 이렇게 먹으면 잘 먹은 거지. 이걸 이렇게 먹었어요. 이렇게 먹고 뒤에는 다 남기고. 친정아빠 오시면 보라고 남겨놨어요.
이거야?
네, 이거예요.
이름 부르지 말아야 되나?
네, 아니 우노라고 하면 되죠. <laughs> 진짜 산타 할아버지네. 좋아요. 됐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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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아, 괜찮아요.
뭐야, 괜찮아?
완전 괜찮아요. 지금 진짜 할아버지예요. 와, 완벽해. 루돌프는 타고 오진 못했지만. 자, 열고 들어갑니다. 우노야, 산타 할아버지 오셨다.
우노 산타 할아버지 왔다! 산타 할아버지 왔다! 와, 산타 할아버지다!
지금.
안녕하세요, 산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해야지.
산타 할아버지 물 드릴까요? <laughs> 우노야, 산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노야, 산타 할아버지가 우노 선물 주러 왔대. 우와.
아닌데 자꾸.
<laughs> 어디가?
우와. 우와.
우와, 선물이다. 산타 할아버지 뽀뽀해주세요.
뽀뽀, 산타 할아버지 뽀뽀.
와, 우리 우노 선물 받았네.
쓰는 거.
와, 선물 받았다. 여기 옆에도. 우와. <laughs>
우와.
한번 뜯어볼까? 선물 무슨 선물인지? 우와, 선물이다. 우리 선물 뜯어볼까? 자, 오늘 산타 할아버지가 할 말이 있대. 하이파이. 안아줘, 할아버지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아이고, 잘했어요. 산타 할아버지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 안녕. 산타 할아버지 안녕. 안녕.
갔다, 할아버지 간다. 할아버지 간다.
산타 할아버지 안녕.
간다, 할아버지 간다. 할아버지 간다.
산타 할아버지 안녕. 산타 할아버지 안녕.
인사, 인사, 인사해야지.
안녕히 가세요.
배꼽 인사, 배꼽 인사. 다 했다.
그렇지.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가는 거 끝까지 보라고.
우와, 우리 오늘 산타 할아버지가 오셨네.
사랑해요. 예.
우노야, 선물, 선물. 선물 뜯어줄게, 아빠가. 이야, 이게 뭘까? 우와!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우와, 산타 할아버지가 주셨다.
우와.
이것도 뜯어봐. 우와!
뜯어줄게.
엄마 아빠 뜯어줄게.
아니.
알았어. 이거 이제 엄마 아빠가 뜯어줄게.
야, 내가 아빠가 이거 어제, 아, 내가, 아, <laughs> 맞네.
오빠.
<laughs> 맞네. 내가 말하면 안 되지, 참.
<laughs> 진짜 이상한 오빠네.
맞네. 내가 어떻게 이걸 그래.
아빠가 뭐.
아빠가 뭐.
우와.
우와.
와.
오, 이게 뭐지?
아빠
저기.
도와주마. 앞구르기를 세 번 내가.
오늘 지금 볼보 XC60이랑 람보르기니를 3대 샀나. 오늘 지금 <laughs> 정신없다, 정신없어. 우와. 그거는 페라리야, 페라리. 아빠 오늘 페라리도 사주고 람보르기니로도 사줬어. 픽업 트럭도 있네.
음.
오늘 지프차도 샀어요, 지프차.
기차.
기, 타, 후,
기차 만들었어? 어, 기차.
기차네.
타, 타, 타,
저희는 이제 만찬을 즐기고 방으로.
한 점이 이만해.
와, 그러고 우노는 저기서 놀고 있고. <laughs> 이 그림을 원했거든.
그지?
어? 응원하게 놀고 있을 때 우리 먹는 거. 좋아요. 지금은 7시 반이고 우노가 한 7시부터 일어나가지고 이러고 있어요. 예상은 했지만 자동차 때문에 늦게까지 못 자겠지, 우노? 이거 페라리 엄청 멋있지? 스포츠카.
우와, 우와,
와!
야, 야,
우와. 다녀왔습니다.
우노야, 집이 좋지?
집에 오니까 어때?
집이 좋지? 크리스마스가 끝났습니다. 아니구나, 오늘도 크리스마스구나. 우노에게 좋은 추억을 만들어줬으면 됐어.
세비도
그렇지. 벌써 엄청 많이 나왔어, 손도 벌써. 와.
엄청 나왔어요. 벗으면 더 나왔지?
그치. 올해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힘냅시다, 여러분.
우노야, 이거 이렇게 먹으면 어떡해? 이거 <laughs> 이렇게 먹으면 어떡해, 우노야? <laughs> 야, 이만큼만 먹고 버리면 어떡해? <laughs> 야, 너 안 부르기를 어떻게 할 줄 알아?
원래 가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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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